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항상 제일 어려운 부분이 어디예요?
임팩트요?
임팩트가 제일 어려워요. 임팩트도 어렵고 보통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제 백스윙을 제일 많이 어려워하거든요. 그러니까 때릴 준비가 잘 돼야 사실 임팩트도 잘 되는 거고, 우리 플레이어도 사실 예전에 막 채가 많이 돌아가고 막 채가 머리 위에 있고 막 하는 게 많았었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요즘엔 그래도 좀 나아지긴 했는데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백스윙에서 준비가 잘 돼야 돼요.
네.
그럼 무슨 준비가 잘 돼야 돼, 잘 돼야 되냐면 결국에는 공에서 멀어지는 손의 위치가 필요하거든요.
음, 이렇게.
네, 결국에는 우리가 공에서 멀어져야 공을 우리가 좀 파워풀하게 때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손만 멀어져서는 어차피 안 되잖아요. 그러면 손이 결국에는 어떻게 멀어지느냐가 중요한데, 왜 백스윙을 어려워하냐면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이렇게 이쪽에 와서 요걸 한번 좀 잡아줘 볼게요. 어, 이제 어드레스가 우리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어, 아니 제가 할게요. 거기서 그냥 잡고 있어줘요. 조금만 길게 잡아주죠. 네, 이렇게 조금 더 길게. 그렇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백스윙을 다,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그러면 얘를 그냥 만약에 손을 이렇게 당기면 갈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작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게 지금 이렇게 탄성이 그렇게 뻣뻣하지가 않으니까, 빳빳하지가 않으니까 얘를 당길 수 있는데, 만약에 얘가 좀 더 이제 팽팽하게 해줘 보죠. 이렇게 팽팽하게 해주면 결국 안 가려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은 이렇게 몸이 몸을 이제 이렇게 같이 써야 되거든요. 힘을 쓰려면 결국은 그래서 어, 몸이 써져야 되는 거야. 예, 우리가 봐도 지금 얘가 뻣뻣하니까 이게 안 가거든. 그럼 이걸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발을 지지를 해야 돼요. 발을 지지를 하고 우리가 이렇게 가게 되면 어떤 느낌이 생기냐면, 잘 보면 이제 아까 이제 그거죠. 밴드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당기면 뭔가 이제 힘을 쓸 수 있는 자세가 안 돼요.
음,
그러면 이 양팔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밴드를 잘 당기기 위해서 이렇게 가보면 어떤 느낌이 생기냐, 오른쪽이 결국 이 오른쪽 흉추라고 하는 애가 공에서 이렇게 멀어져야 돼요. 그럼 멀어지게 되면 이 손이 결국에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뒤쪽으로 더 가야 되는데, 얘를 손을 열거나 손을 이렇게 들어버리면 얘가 이제 멀어지지가 않죠.
아, 네, 네,
그러니까 힘을 못 쓴다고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우리가 제대로 들려면 엄청나게 힘이 사실 어, 들거든요. 그걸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쪽으로 와서 왼발을 이렇게 한번 올려놔 볼게요. 네, 그렇죠. 그렇게 올려놓고 요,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끼고 엄지에 끼고, 그렇죠. 이렇게 엄지에 끼고, 어, 그리고 이제 요 얘를 잡아 볼게요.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살짝 내려놓고, 자, 절대 암박스가 깨지지 말고, 이 우리 척추각이라는 게 지금 약간 비스듬하게 생겼죠, 그죠? 머리를 딱 고정해 놓고 그대로 올라가 볼게요.
어, 생각보다 지금 엄청 힘들죠?
네, 골반 엄청 당겨요.
엄청 당기고 지금 발을 엄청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첫 번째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요. 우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바, 웨이트가 거의 다 실린 거거든요.
네.
근데 웨이트가 다 실린 건 실린 건데 백스윙이 이렇게 딱 되는 순간 얘를 웨이트랑은 다르게 또 눌러.
어,
그건 우리가 체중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실렸다라고 하는 거랑은 다른 개념이에요.
네네네.
이걸 뭐라 그래요? 지면, 반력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지면이 왜 눌러지냐 이거지. 어. 결국은 얘를 옆으로 위로 들려고 하니까 네. 우리가 역도를, 역기를 들려면 이렇게, 이렇게 뭔가를 들 거면 이렇게, 이렇게 얘를 눌러야 얘를 이렇게 들잖아요. 안 그러면 허리의 힘으로 상체 힘으로 들어야 되는데, 그럼 허리 나간다고 앉아서 이렇게 하라는 게 결국은 지면에서 힘을 가지고 오라는 거거든. 그럼 분명히 이렇게 딱 팔을 이렇게 우리가 얘를 열거나 들지 않고 팔을 몸 안에다 묶어 놓고 나서 이렇게 들면 발을 엄청나게 누르는 힘이 생긴다고요. 누르는 힘이 생기고, 또 하나는 해볼게요. 절대 헤드가 일로 빠질 수가 없어요.
어,
왜? 이 암, 암박스가 이렇게 유지가 돼 있고 네. 척추가 보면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숙여져 있고, 그러면 얘가 천천히 가보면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앞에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음,
어, 이렇게 얘가 뒤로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거, 예를 들어서 이거 이렇게 빼버리면 척추각이 안 맞지.
네.
그렇죠? 이렇게. 자, 그럼 얘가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겠죠. 그죠? 그럼 손의 위치가 어디 있냐면 지금 요렇게 딱 잡아보면 요렇게 오른쪽 어깨 라인보다는 조금 더 뒤에 있거나 어깨 라인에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가끔 안 맞다 보면 이렇게 귀 쪽으로 자꾸 붙거든. 어. 그건 뭐야? 결국은 비스듬하게 지금 움직이는 이 어깨, 흉추의 움직임이 없단 얘기예요.
어, 여기가 엄청 땡.
엄청 당기죠. 네. 네네. 그게 뭐예요? 결국은 활을 쏘는 개념하고 이제 똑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열리지 않으면, 그러니까 모든 동작은 똑같아요. 뭔가를 친다, 던진다의 개념이에요. 우리 펀치를 칠 때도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서 얘가 열려야 되거든. 어. 그리고 발은 가면서 열, 열려야 얘가 세게 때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 맞을 때 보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좁아요.
어,
이쪽이 넓어져서 이렇게 가면 얘는 그냥 이렇게 뒤에서 떨어지는 개념이 생기겠지. 지금 보면 요렇게 가서 얘가 헤드가 앞에 있고 이렇게 가면 엄청 넓지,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이렇게 되면 손이 이제 지금 우리 항상 얘기하는 거 쟁반 받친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딱 앞으로 서거든?
네.
그러면 다운스윙 딱 딛는, 여기서 딱 딛는 순간 어떻게 할까? 얘는 그냥 거기서 그냥 이렇게 쳐버리면 돼요.
음,
치고 그냥 우리는 앞으로 다니니까 이렇게 앞으로 빼주기만 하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백스윙이 왜 어렵냐면 왜 어렵냐면 이 텐션을 유지해 놓고 이 arm box를 유지한 상태에서 얘를 열어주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음.
왜 쉽지 않냐면 결국에는 이게 큰 근육을 쓴다라는 이론이랑 똑같거든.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와서 여기 이렇게 잡아줘 볼게요. 얘가 이런 거예요. 이게 되게 안, 안 무겁고 조금 풀어줘 봐요. 이렇게. 그렇죠. 이러면 그냥 이렇게 들어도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클럽이 무거워지죠? 그리고 약간 몸이 좀 빳빳해지면 이제 이게 더 팽팽하게 해보죠. 그럼 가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지. 그럼 그걸 가기 위해서 선수들도 유연성 운동을 하고 뭐 근력 운동을 하는 거거든. 그러면 그 이게 열리면 결과적으로는 여기 앞에 서볼게요. 탑이 이제 낮아도 공을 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렇게 들어서 옆으로 이게 이러, 어우 힘들어. 여기서 이렇게 넓어지면 공을 거기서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빵 그냥 쳐버리면 어, 대충 쳐도 어, 저렇게 넓어지면 거기서 공을 휘두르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라는 거죠. 이렇게 어드레스 이렇게 놓고 앞에 들어놓고 최대한 오 넓어, 어, 그냥 이렇게 넓어 빵. 어. 저 보면 그죠? 오 넓어. 거기서 빵.
어, 저는 작게 작게 하라고 하면 <laughs> 이게 파이가 돼가지고.
어 그렇죠. 근데 작게 작게 하라는 게 요렇게 들어서는 공을 때릴 수가 없죠. 결국에는 작게 들어봐야 하는 건 높이에 대한 개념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높이가 낮은, 낮은 대신에 우리가 휘두른다라는 개념은 그럼 휘둘러라는 오른팔이 수평의 이미지거든. 그럼 여기서는 칠 수가 없죠. 그러면 요렇게 다, 넓게 다니면 공을 세게 칠 수 있거든. 그러면 얘를 헤드를 열거나 들지 않고 어드레스 놓은 상태에서 지금처럼 수평의 이미지에서 앞에 갖다 놓고 앞에 갖다 놓고 때리면 더 쉬워지는 게 결국에 이 이미지는 되게 쉽거든. 이렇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그냥 옆으로 이거는 되게 쉽거든요. 어. 그래서 팔을 자꾸 많이 쓰지 말라고 하는 개념이 팔을 이렇게 다, 단독으로 많이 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팔을 멍청이로 놔두고 치라는 게 아니라고. 팔을 그러면 어떻게 쓰는 개념으로 우리가 아까 밴드 다, 당길 때도 밴드 어디 있어요? 이거를 당기는데 이렇게 당기진 않죠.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당기는 개념이 아니거든. 그렇다고 우리가 이것도 아니야. 어쩌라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결국에는 팔을 분명히 팔로 밴드를 당기는데 몸 안에서 당겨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게 순서를 잘 보면요. 더 빳빳하게 해줘봐요. 어, 빳빳할수록 어떻게 하냐면 이게 먼저 안 가고 발을 더 먼저 밟아요.
그런 다음에 팔을 여는데 이 엘보를 지레 이렇게 딱 축으로 해서 몸이, 몸이랑 같이 열면 이렇게 힘이 훨씬 더 잘 쓰죠. 이거를 이렇게만 하면 일단 못 가. 갈 수가 없어. 그렇다고 어, 바디 스윙의 개념으로 이건 이 개념이 안 가. 이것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한번 해볼게요. 이리로 와서 자리를 바꿔서 오른손 잡고요. 그러니까 손만 그냥 가볼게요. 그 느낌은 이렇게 벗어난 거야. 힘을 못 쓰겠어. 그걸 내가 만약에 좀 더 빳빳하게 해줘 버리면, 아니 하면 더 못 가. 어. 근데 그 빳빳한데도 팔을 몸에 살짝 붙여놓고 발을 먼저 탁 밟고 거기서 발을 축으로 해서, 그렇지. 그 개념이면 더 간다라는 거지. 네, 이렇게. 근데 이, 이 개념으로 가야 이렇게 그 몸이 열릴수록 결국에는 공에서 멀어지는 개념이거든.
음,
어.
더 넓.
요렇게 가는 건 요거밖에 안 가지만 몸이 돌면 결국에는 이렇게 몸이 이렇게 회전하면 빠져주면 결국은 더 많이 가는 개념이잖아요. 그게 무슨 개념이에요? 싸대기 치는 개념이랑 똑같잖아요. 근데 지금 플레이어가 느껴봐도 확실히 확실히 분명 몸 안에서 움직이는 개념이지 이걸 몸으로 드는 건 아니야. 그쵸?
음, 네, 맞아요.
어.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어, 그건, 그건 진짜 팔로만 하는 거고, 그렇다고 팔로만 하지 말란다고 몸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야.
네, 그것도 안,
그죠? 요렇게. 아닌 거야, 그것도. 어.
이렇게,
그 개념이어야지 결국에는 우리가 밑에서 브레이크가 걸리기 때문에 팔은 더 멀리 뻗어나갈 수 있는 개념이 생긴다고. 몸으로 하게 되면 갈 수가 없어.
이렇게,
어, 더 이상 못 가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예.
아니면,
이렇게 해야 이제 이래서 그걸 이제 기울어졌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살짝 저쪽 대각선 방향으로 가겠지. 앞에 보고 시선은 이렇게, 이런 개념으로 갈 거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 오른쪽이 공에서 이렇게 멀어져야 되는 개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흉추가 가슴이 열어준다라는 개념이 이 개념이에요. 그렇다고 또 가슴을 여는 것도 아니에요.
그쵸.
어, 왜 밑에서부터 계속 우리는 이렇게 걸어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백스윙을 이거를 잘 이해해야 백스윙이 조금 일관성 있고 쉬워진다고. 대부분 그러잖아요. 와서 손으로 밀어놓고 이걸 접어.
어.
그리고 그 접긴 접었는데 파워를 못 내겠어. 그러니까 몸으로 또 한다고 이렇게 몸으로 틀어. 어, 이건 또 방향이 안 맞네.
그래서 보통은 약간 여기서까지는 수평이고, 여기서 접,
어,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면 밴드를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접어.
이렇게
이게 밴드가 당겨지겠냔 말이에요. 안 당겨져. 어. 그리고 스윙은 어쨌든 이 비스듬한 아주 단면이 예쁘게 생-, 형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밴드 한번 다시 그러면
어, 요렇게.
그럼 아까 그 이론이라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이게 아니고
어, 그, 그런 개념이어야 되는 거야. 어, 겨, 아니고, 그냥 몸 안에서 척, 그냥 나는 그냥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당기는 거고, 이렇게 숙여지면 그 단면에 의해서 올라가는 거겠지.
네. 아, 이렇게
그러니까, 어, 얘가 숙여졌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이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내가 이렇게 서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는 거지만, 떨어져서 약간 숙였기 때문에 그 척추각에 의해서 생기는 단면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밴드를 여기다 놓고 우리가, 그래서 선수들이 이렇게 보면 밴드 운동 되게 많이 해요.
어, 어, 어.
네, 이렇게. 그러면 밴드를 운동을 왜 할까? 결국에는 이 느낌을 느끼려고 하는 거야. 밴드를 내가 아, 아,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진짜 판, 어깨 힘으로만 하는 거야. 그렇다고 밴드를 두, 누가 이렇게 당기진 않아요.
네.
그러면 딱 바, 걸어놓고 밴드. 어, 밴드. 그렇지. 그러면 아, 내가 항상 그렇게 외치는 팔이 몸 안에 있다라는 그 개념이 쓴다고.
어,
그럼 이렇게 하면 가슴이 열린 거야. 어, 기울어지면 근데 더 어려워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기울어지니까 가슴이 덜 열려. 그러면 그걸 열 수 있는 훈련을 계속 해주면.
음,
그러면 이제 다시 앞에 서볼게요. 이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안 될 때는 가끔 이렇게 놓고 이렇게 그냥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숙여서 어디로 가든지 간에 직접적으로 공을 때릴 수 있는 이미지는 생긴다라는 거지. 근데 아, 우리 플레이어도 안 맞을 때 잘 봐봐. 이렇게 있으면 그냥
맞아요.
이러든가 이렇게 빼든가. 어, 결국엔 이렇게 빼면서 그냥 이렇게 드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라고.
어,
그러니까 헤드가 자꾸 뒤로 가니까 어떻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간다 그러고.
어,
다 어려운 거야. 결국 제일 쉬운 거는 그냥 아까 내가 그래서 저 이 밴드를 묶어놓고 하는 게, 밴드를 묶어놓고 손을 왜 띄워놓을까?
이 수평 보러.
어, 수평 보라고 하는 건데 애들도 둘이 합쳐지면 일단 둘이 아니고 넷이 되는 거야. 사고를 겁나 쳐. 떨어뜨려 놓으면 얘도
네. 아, 이, 이거, 이 수직을 계속 살려서,
얘를 느낀다고. 떨어뜨려 놓으면 어, 돈에 이걸 느끼는데 이게 하면 이제 이게 어려워져요. 그러면 그 개념만 딱 이렇게 놓고 아까 그 암박스가 몸, 몸을 열어줄 수 있게 느낌, 느낌만 주면 공을 그래도 좀 쉽게 쉽게 때릴 수가 있다고요. 어, 그냥 앞에서 다닌다라는 개념이 생긴다라는 거지. 앞에서 다닌다라는 개념이. 어, 그냥 진짜 딱 서서 이게 벗어나지 않게 내가 그냥 밴드를 이쪽 저쪽, 그럼 이, 이 개념도 마찬가지겠지? 어, 오른쪽에서도 그럼 여기다 걸어놓고 나서 그냥 가는 개념이에요. 어, 오른손도 칠 때 느낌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겠지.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건 안 돼. 어, 이것도 아니야. 얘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개념이잖아요. 해볼까요? 어, 자리 바꿔서 어, 오른 잡았으면 거기서 앞으로. 그렇지. 그게 뭐야? 결국 똑같잖아요. 어. 그게 팔이 몸 안에서 움직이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밴드 운동을 왜 하는지 잘 생각을 해보면, 이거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어, 이렇게 할 거야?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이 밴드를 그냥 어, 나는 그냥 밴드를 묶어놨다 생각하고요. 이쪽 앞으로 와, 위험하니까. 밴드를 묶어놨다 생각하고 그 밴드를 양손이 떨어져 있다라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밴드를 묶어놓은 손을 그냥 이쪽 저쪽에 텐, 텐션을 상상을 하는 거야, 내가. 내가 다 이쪽 걸려 있는 걸 내가 텐션을 잘 유지한다. 그러면 우리가 딱 왼쪽으로 보낼 땐 또 이쪽에서 걸린 텐션을 이쪽으로 보낸다. 그러면 이게 상상만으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신 걸 먹으면 벌써 침이 막 나오는 것처럼 상상력이라는 게 되게 무섭거든. 어.
이미지 트레이닝.
어, 완전 그 이미지 트레이닝. 그래서 우리가 하는 채널이 뭐야? 띵크 골프잖아요. 내 채널이 지금. 정확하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 그러면 지금 봐도 내가 어 여기 이쪽에 밴드를 내가 걸었어. 아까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야. 그리고 어 이렇게 가면 안 돼. 빼도 안 돼. 그럼 어, 어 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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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 어 이쪽에서 왼쪽에서 밴드. 어 밴드 밴드. 그럼 이쪽이 넓어지면 어, 공을 잘 칠 수 있다라는 개념이라는 거죠. 자, 쳐, 한번 연습하고 쳐보죠. 네. 그럼 이제 아까 마찬가지예요. 밴드의 개념을 그냥 넣는 거예요. 그럼 팔을 절대 이렇게 뻗어내는 개념이 아니에요. 더 쉬운 건 차라리 이게 더 나아. 어, 이렇게 넣어야 이 밴드의 개념을 잘 우리가 잡아가죠.
밴드,
밴드. 그럼 쳐볼게요.
밴드.
음. 그럼 우리가 이제 훈련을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겠죠. 그러니까 꼭 연습장에서, 음, 좋아요. 연습장에서 꼭 공을 많이 쳐야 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집에서 쉴 때 그냥 밴드 이렇게 하나 딱 그냥 걸어 놓고요. 백스윙 잘하고 싶으면 그냥 수평으로 이렇게 당기는 연습만 해도요. 가서 혼자서 막 열고 뒤집고 엎어지고 공 천 개 치는 것보다 이거 삼 분 연습이 훨씬 더 나아요. 어, 알겠죠? 그래서 왜 오늘 백스윙이 어렵다라고 느끼는 건지, 그리고 우리 플레이어도 백스윙이 자꾸 순간 자꾸 돌고 여차하면 손이 몸에서 이렇게 막혀 있는지, 그거에 대한 오늘 또 설명을 해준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